자기야, 오늘 저녁 뭐 먹을까?
응? 오늘 시켜서 먹으려고 한 거 아니었어?
아니, 나 근데 바깥바람 쐬러 나가고 싶어.
그럼 나가서 먹자.
진짜?
응.
뭐 먹을까?
음, 삼겹살 어때? 삼겹살에 물냉면, 비빔냉면에다가 호락 하는 거 어때?
응. 근데 그거는 저번에도 먹었고 느끼하잖아.
응. 그럼 민정이 뭐 먹고 싶은데?
나는 소곱창.
에?
소곱창.
그게 더 느끼할 텐데.
아니, 안 느끼해. 담백해.
담백하다고?
어.
그럼 갈라병에서 정해.
그래? 그럼 단판?
단판 해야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 낼 거야?
승복하는 거다.
어. 뭐 낼 거야, 뭐 낼 거야?
나는 사나이로서 무조건 주먹이지.
주먹?
응.
진짜 주먹 내야 된다.
이대로 있을게.
진짜 주먹 내야 된다.
응.
진짜 안 내기만 해.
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오케이. 야! 주먹 낸다며!
삼겹살!
아, 진짜.
와. 어쩜 저리 귀엽게 생겼을까? <laughs> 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어.
누가 건배사 할 건데?
야, 우리 백만 유튜버니까 구독해라.
야. <laughs>
온다니까 나도 바로 신청.
이건 뭐야?
안 힘드냐?
어?
안 힘들어?
왜 힘들어?
이별했잖아.
어? 이별하러 가. 이미 예고된 이별이었다니까. 가슴에 구멍이 났어.
뭐야?
이게 뭔?
세 마리 더! 네 마리 더!
오.
감사합니다. 가머리네. 야, 너 해봐.
아, 못해, 못해, 못해.
잘한다. 야, 한 다음에 잘한다며.
아, 못해, 못해, 못해.
잘한다며. 잘한다며. 한 다음에 남자 새끼가 이거 왜 못하는데.
해.
오! 오! 오!
해봐, 해봐, 해봐. 깨.
아, 진짜 미안해.
미안.
뽀뽀만 해, 뽀뽀.
진짜 미안해. 아, 이 새끼 존나 못하네. 내가 보여줄게.
야, 껍질채 먹는 거야, 새끼야.
그건 아니야.
초보자들은 덕분에 편합니다. 오, 움직여, 움직여.
옆으로 뜯어야 돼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와봐, 나와봐. 꼬리 피, 피는 거 봐, 얘.
뽀뽀 한번 해.
싫어. 뭐야?
술잔을 들자 하니.
그건 술잔이 아니잖아.
아우. <laughs> 조심하세요. 했나요? 주물러? <laughs> 재입고 해주세요, 사장님.
안녕. 우리가 오늘 어디 가죠?
안녕. 오늘은 아이콘 매치.
전설의 선수들의 경기를 보러 갑니다.
아이콘 매치.
날씨 너무 좋고.
비 안 오, 오, 비야. 원래 비 온다 그래, 진짜.
아, 한 명 코쟁이 접선했습니다. 신나셨네요. 어디 팀이죠?
토트넘.
어디 팀이죠?
미는
어디죠? 리버풀이요. 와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.
어디 팀이죠?
배가 왜 이렇게 나왔지?
치크누머니 제 키포인트 닮았.
몇 개월이에요?
루니 닮았어요, 루니. 와, 던져버리는 인성.
와, 인성.
오, 안 죽는 인성. 지렸다. 아, 심장이 진짜 두근두근. 느낌이 어떤가요?
저는 그냥 그래요.
나 지금 못 살겠으니까 파워냉방으로 들어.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냉방으로 들어. 이 스카이박스 이 입장은 칠백이십만 원. 어, 평생 갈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
그렇게 비싸? 마셔, 마셔. 이게 뭔 짓거리야, 이게.
진짜 술에 미친 새끼들 같네.
야, 팝콘만 여섯 개다, 야.
아, 각. 아, 앙리 때릴라 했어. 아! 우와. 와, 어때? 재밌어? 볼만해?
호나우지뉴 너무, 너무 멋있어.
또 나와주네.
어.
스피어가 또 되었습니다.
재밌었어. 루니 아저씨 너무 귀여워.
루니 팬 가입하실 건가요?
아, 팬가입? 왜 팬가입 근데 지금 해도 소용없잖아. 은퇴한 선수.
술, 술값 내드리는 거지.
아, 술값.
어.
아, 술값 내드려야 돼?
어.
오늘 그거 한 거 다시 집에 가서
그래?
나 지금 못 살겠으니까 파워냉방으로 들어.
더워, 더워. 너 그때도 이거 입고 가자.
그때 관계.
이거 나 마음에 들어.
좋아, 좋아.
신중히 메뉴를 고르는 인정씨. 뭐 시켰어요?
에비텐동,
그게 뭐예요?
새우텐동. 더 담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와. 오, 음, 콜라 빠질 수 없지. 음, 어때? 너무 바삭바삭. 맛있어. 나 맛집이네. 이 소스가 맛있다. 음.
못 맞췄지롱!
표정이 좋아졌네. 개운해졌네. <laughs> 한 입만 도전. 와우, 이 큰데? 오, 맛있어? 미미. <laughs> 이제 물려?
내 속이 지금 이래요.
너무 많아. 여기 있다. 김원은 따라하기.
오, 갈래 말래, 갈래 말래. 명동 갈래 말래, 갈래 말래. 아, 뭐해? 아, 뭐해?
명동 도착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위성준입니다.
안녕하세요, 김인정입니다. 저, 저희는 명동에 왔습니다.
오늘은 어디를 갈 것이냐? 명동에서 무엇을 할 것이냐?
쇼핑을 할 것입니다.
무엇을 살 거냐?
모르겠습니다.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살 것입니다.
앞으로는 계획을 철저히 해서 보고하도록 합니다.
여기 오자는 것도 내가 계획했잖아.
응, 아니야?
응, 맞아. 응, 맞아.
날씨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요.
그렇대요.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습니다. 와.
예쁠 것 같아?
예쁠 것 같아?
진짜 예뻐.
어떤데? 어떤데? 잠옷 같아?
어, 수산시장 그 룩 같은데?
어?
수산시장 룩. 수산, 수산시장 아주, 아주머니 룩.
이게 수산시장 룩이라고? 어디 봐서?
아닌가요? 근데 잘 어울려.
애긴, 애긴녀 룩이지, 애긴녀 룩.
아, 마음에 들면 사. 육천 원, 육천 원.
오. 꽤나 어울리는데? 오! 어, 예쁜데? 밑에 너무, 뒤에 너무 머리가 튀어나왔다. 자기 모습에 심취했어. 입니다.
잘 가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프린트 해준다는데 티셔츠?
뭐, 어.
뭐, 뭐 개스키요? 개스키요?
일단 옷을 뒤집어 주래. 그러니까 일본어로 하면 할까?
어.
何が好きおいしくなれ.
<laughs> 다시 해봐. 뭐라고?
何が好きおいしくなれ.
뭐해 뭐해 뀨! 유에프오 비행물체 같아. 물쇼. 끝까지 원래 보야 멋있는 거 아니야? Oh my god, 사람 너무 많아요.
어.
나가자, 나가자.
여기가 명동 왔지만 진짜 외국 온 느낌입니다.
어. 그니까.
한국인보다 외국인이 더 많은 느낌.
그러면은 서로 잃어버릴 수가 있어. 사람 너무 많아요. 뒤에 봐. 아이고.
와, 지금 시간 일요일 오후 여덟 시입니다.
아, 너무 많아요.
다 내일 출근 안 하나? 다 돌았나?
다 외국인이잖아. 출근 안 하겠지.
아, 근데 재밌었어.
재밌었어.
한국에서 외국 느낌 느끼기 아주 알찼습니다.
뼈드락 지나가지고.
이제 집으로 안녕.